자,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clears throat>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clears throat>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성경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은 여호와의 기운이 시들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아름답고 우아한 인생이라도 결코 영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시들어버리는 꽃처럼 또 말라 비틀어지는 풀처럼 이렇게 무상하기 짝이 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또 신약의 야고보 선지자는 이렇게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안개라는 것은 실체가 없는 것이죠. 인생 역시 그와 같이 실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인생을 직설적으로 이렇게 단정합니다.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실체가 아니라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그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한탄했어요. 그러니까 인생이 실체가 없는 허상에 불과하다. 그렇게 인생이 허상에 여러분 불과하다면 인생보다 더 헛된 존재가 어디에 있을까? 그러나 성경은 그와 같이 인생을 그렇게 헛된 것으로 정의하는 것과 동시에 또 다르게 다른 것을 우리에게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133편 하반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한낱 안개와 같고 그림자와 같고 헛것처럼 보이는 것 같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동시에 인간 그대로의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영생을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이 영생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사도 요한도 이렇게 증거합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성경이 주어진 것 역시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 상반된 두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 모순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생이 안개나 그림자나 헛된 것에 불과하다면 그 무상한 존재가 결코 영원히 살 수 없다는 것이죠. 반면에 또 인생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면 인생은 결코 헛것일 수도 없고 그림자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실제로 이 서로 모순되는 것 같은 이 두 부류의 사상을 우리는 아무런 의심 없이 그대로 수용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두 양자를 연결하는 완벽한 고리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진리이십니다. 할렐루야. 영원하지 않은 것은 진리일 수 없고 진리는 영원한 생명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그만 십자가에 죽고 말았어요. 모든 것이 안개처럼 또 그림자처럼 실체 없는 허상같이 보였습니다. 진리라고 여김을 받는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것이 사라지고 그야말로 무로 돌아가 버렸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잠시 되살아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진리 그 자체이심을 스스로 증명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안개와 같은 우리 인생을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주는 완벽한 다리가 되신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은 참으로 말라 비틀어지는 풀과 같이 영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생명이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그 무상한 인간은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인생은 이제는 더 이상 허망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100년밖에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은 영원한 의미와 영원한 가치를 지닌 영원한 삶의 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을 소유한 백성이 되었던 것이요. 백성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국. 여러분, 천국이라는 이 단어가, 이 두 글자가 얼마나 여러분 위대한 가치인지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통을 당한 이들, 어려움을 당한 이들, 혹은 자녀를 먼저 죽음으로 보낸 이들이나 부모나, 혹은 부모님을 먼저 보낸 분들이나, 이 천국이라는, 그들에게 있어서 천국이라는 이 단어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설명할 수 없는 큰 가치로 그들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오늘 25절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제 우리가 사는 것은 여러분 영원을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게 주어진 삶의 몫을 잘 살아내고 우리의 육신의 호흡이 끝나는 날에 그 영원한 나라, 그 하늘나라와 잇대어지는 날, 우리는 주님을 얼굴 대 얼굴로 뵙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에 부끄럽지 않도록 오늘 하루를 그리스도 안에서 빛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영원한 생명, 천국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천국에 대해서 오늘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여러분 그 위대한 천국의 가치, 우리에게 주신 사랑, 영원한 생명, 이 진리, 그 어떠한 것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이 보석과 같은 이 말씀, 오늘 하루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안에서 오늘 승리하는, 또 하나님 안에서 빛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